광합성은 흡열 반응이고 동화작용이라고 하거든.
응,
그래서 흡, 동광, 발, 이세 이렇게 했는데 흡, 동광중, 발이세 해가지고 <laughs> 이제
응. 지금까지 과목별 공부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지금까지 얘기한 거 말고도 너가 더 얘기해주고 싶은 공부법이 있어?
음. 사실 뭐 공부법이라고까지 하긴 좀 거창한 것 같긴 한데 이제 우리가 외울 때 뭔가 잘 안 외워지는 경우가 있잖아.
응, 응,
그러면 나는 무조건 뭔가 스토리를 억지로라도 붙여서 뭔가 개그를 만들어서 약간 붙였던 것 같아.
어, 어,
심지어 막 랩도 하고 노래도 막 해가지고 유명한 노래 막 가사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오존층이 자외선을 튕겨내잖아.
어, 어, 몰라. 어,
뭐 우린 자외선 오존층이 통통 막 이런 거 그러니까 막 거북선 막 해가지고 그냥 그런 것도 하고.
어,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개- 좀 이건 유명한데 P면 Q다라는 명제가 있는데 P가 충분 조건이고 Q가 필요 조건이잖아.
어, 어,
근데 P는 화살을 쏜다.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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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충분하니까. 어. Q는 화살을 받는다. 왜? 필요하니까.
아, 맞네.
약간 이런 식으로 뭔가 억지로라도 거기에 붙을 만한 스토리를 붙여가지고 내가 외웠어.
어, 어,
내가 이 방법이 어디까지 통하나 궁금해가지고 이 고삼 이 학기 되면 알잖아.
어,
내신 다 끝나가지고 좀 실험도 해볼 만하고 사람들이 뭐 다 찍고 자는 사람도 있고 그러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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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내가 그때 밤새워가지고 이상형을 위해 있는 모든 내용을 그 스토리로 스토리를 다 만들어가지고 뭐 외웠었거든? 둘 다 생윤 다 맞았어. 내 기억으로는.
아, 진짜?
뭔가 억지로라도 스토리를 약간 만들어가지고 붙이면 되게 재밌게 잘 외울 수 있었던 것 같아.
음,
광합성은 흡열 반응이고 동화작용이라고 하거든?
응,
광합성이 그 반대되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하고 있는 호흡 있잖아.
응, 응,
세포호흡은 발열 반응이고 이화작용을 하거든?
응, 응,
그래서 흡, 동광, 발, 이세 이렇게 했는데 이제 이것도 이렇게만 외우면 안 외워져.
응, 응,
그래서 여기다가 또 어떤 스토리를 붙였냐면 우리 주변에 약간 동광고등학교라는 학교가 있었거든?
어,
근데 이제 그 동광고등학교는 약간, 약간 일진학교라는 이미지가 있었어.
어,
그래서 흡동광 발이세잖아. 그 동광중학교, 동광고등학교 친구가 나, 내 배를 발로 차는 거야.
어,
그러면 흡, 동광중 발이세 해가지고 <laughs> 이제 그래서 이걸로 막 이걸 외우는데 이 한 명이 개발하잖아?
어.
그럼 우리는 나 친구들끼리 서로 다 퍼뜨려.
공유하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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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공유하고 그 다음에 그게 약간 밈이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애들 시험을 다 잘 봐. 그래서 생명과학 때 우리가 이런 식으로 암기를 했었거든? 백 점이 이십 명인가 나왔어, 그때.
왜?
그런 느낌으로 뭔가 어쨌든 안 외워지는 거는 이런 식으로 억지 스토리를 붙여서 외우면 잘 외워지더라고.
아, 일 등급이 없잖아. 그러면 대상이가 공부를 계속 열심히 했는데 공부를 잘해야만 했던 너만의 이유가 있어?
음, 사실 일단 그냥 진짜 솔직하게 말하면 약간 멋있다고 해야 되나?
어.
그러니까 약간 솔직히 운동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뭔가 그렇다고 해서 뭐 노래를 엄청 잘 부르는 것도 아니고 그 랩은 잘하긴 하지만 그림을 잘 그리는 것도 아니고 뭔가 공부 외에는 뭔가 딱히 재능이 없었거든.
아, 랩을 잘했지. 하지 마. 어. 음, 음.
그래서 약간 공부가 약간 나를 대표할 수 있는 증명수단이라고 난 생각을 했어.
아, 어, 어,
그나마 잘하던 게 공부였어가지고 이 공부 놓치면 나는 무색무취의 인간이다.
어. 어, 나 약간 공감해.
어, 일단 그런 마음가짐으로 공부를 열심히 했고 공부를 잘해서 좋은 성적 받았을 때 부모님이 진짜 미칠 듯이 좋아하시는 거야.
응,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아, 내가 이 부모님을 기쁘게 해줄 수 있는, 내가 비록 평소에는 게임에 현질해달라고 <laughs> 빌빌기는 이게 아, 나쁜 아, 자녀지만 내가 이 공부로서 이제 효, 효도를 한다면 이제 좋은 좋은 아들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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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의 악행을 다 커버칠 수 있지 않을까.
어.
진짜 그 부모님 기쁘게 하는 게 너무 컸어. 그걸 보면 너무 행복하더라고. 약간 나도 그것 때문에도 공부를 되게 열심히 한 것 같아.
음. 그럼 공부 의지를 어떻게 유지했던 거야? 어, 어, 어.
이게 사실 매번 유지가 안 되잖아. 사실 초심을 잃기 마련인데 이제 그럴 때마다 아까 말한 것처럼 부모님이 기뻐하는 모습을 내가 되게 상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
너 효자다. 어.
어, 난 상상을 되게 많이 했어. 내가 전교, 전교 일 등 김대상이라는 게 약간 그게 만약 학교 포스터에 붙어 있다면 그런 망상을 하다 보면서 약간 내가 전교 일 등 했을 때 그런 주변 사람들 반응?
음,
이런 걸 되게 많이 상상했던 것 같아. 그리고 스윙스라고 래퍼 알지?
음,
그 래퍼도 약간 그런 걸 많이 하던데 자기 암시를 많이 했어.
음,
그래서 그 포스트잇 같은 거에 좋은 글귀나 내가 좀 주로 지켜야 할 말들 같은 걸 적어가지고 내 공부하는 곳에 계속 붙여놨거든?
어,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자주 쓰는 말인데 미루지 말고 이루자라는 말을 난 되게 많이 했고, 지금 자면 꿈을 꾸지만 지금 공부하면 꿈을 이룬다.
음, 음.
약간 이런 거 있잖아. 그래서 좀 좋은 말들 적어놨는데 애들이 이거 가지고도 맨날 장난을 쳤지.
어, 놀려?
어, 뭐 근데 너 왜 이루지 않고 미뤘어 이러면서 <laughs> 그랬는데 어쨌든 약간 이런 게 뭔가 의지를 돋구는데 엄청 도움돼.
어. 음.
그래서 나는 그런 거 되게 많이 적어놓고 또 할 수 있다고 계속 생각했던 것 같아.
그럼 하루에 총 몇 시간을 공부했던 거야?
일단은 뭐 중학생 때는 사실 기억이 잘 안 나고 고등학생 때는 평일에는 이제 학교를 마치면 한 대여섯 시 정도 되잖아.
응, 응,
그래서 학원 안 간 날에는 그때부터 쭉 해가지고 한 다여섯 시간 정도 공부를 했던 것 같고, 주말에는 이제 시간이 많이 있잖아.
응, 응. 맞아.
주말에는 한 열 시간 넘게는 공부를 했던 것 같아.
음.
왜냐면 기숙사에서 이게 공부를 이제 억지로 시키니까 할 게 공부밖에 없어.
나 사실? 어.
그래서 주말에는 열 시간 넘게 했어, 공부를.
음. 너는 계획표를 짜고 공부했어.
사실 계획표를 뭔가 엄청 유창하게 세워서 못 하겠더라고.
어, 어, 어.
그 약간 사람들 플래너 쓰듯이 그 인스타에 공, 공스타 이런 거 올라오는 거.
맞아. 어, 나, 어, 나도 피잖아.
어, 그러니까 나 그런 걸 절대 못해서 내가 해야 될 양이 있다는 걸 그래도 알잖아.
절대 못해. 어. 응.
그거를 대략적으로 분담한 다음에 나는 그냥 달력에다 적어놨어. 내가 볼 수 있는 곳에 그냥 붙여놓고 그걸 계속 보는 거지. 그냥 그렇게 달력에다가 그냥 내가 해야 될 양을 대략적으로 적어놓고 그거 맞춰서 공부를 하고, 근데 그게 만약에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달력에.
그러면 수정을 하고. 그래서 일주일에 하루는 비워놔. 그래서 음, 어, 밀린 걸 하고 아니면 밀린 것 없다?
아, 그날 밀린 거를 다 끝내.
그러면 yes 하면서 이제 <laughs> 랩 만들고 이제 어,
어. 너는 과외나 학원의 도움을 많이 받았,
거의 안 받았다고 해도 내 주변에서는 거의 안 받은 편이지. 그러니까 수학학원을 내가 중딩 때부터 다니고 계속 다녔잖아.
응.
그거 빼고는 이제 고딩 때는 학원을 하나도 안 다녔어. 그러니까 혼자 공부할 시간이 되게 많더라고.
어, 좋았지.
근데 나는 이게 오히려 도움됐어.
어.
어, 공부라는 거는 그러니까 결국 남이 정보를 전달해줘도 그거를 내가 내 정보화를 시키려면 스스로 공부하는 시간이 있어야 되잖아. 근데 이제 학원을 너무 많이 다니면 공부할 시간이 주변에 보면 부족하더라고. 학원을 많이 다니는 거는 조금 부적절한 것 같고, 내가 제일 부족하다 느끼는 거 한번 한두 개만 다니면서 나머지는 자기주도 학습을 하는 게 시간적으로 효율적인 것 같아.
음. 근데 나도 이게 진짜 나은 것 같아.
어,
어, 어, 학원이랑 과외 엄청 많이 받는 것보다, 어, 고등학생은 특히.
그니까, 그니까. 맞아.
응.
왜냐면 공부 시간 자체가 부족한데 해야 될 양이 너무 많으니까 학원 가- 학원을 다니더라도 자기주도 학습할 각을 재는 게 중, 중요한 것 같아.
맞아. 맞아. 응, 맞아.
그래서 학원에서 예를 들면 내신을 대비해 주잖아. 거기서 그냥 무의식적으로 학원 숙제를 받아서 하는 게 아니라, 아, 학원에서는 내 내신을 올리기 위해서 이런 대비를 해주는구나를 얻어와서 학원을 끊는 다음에 그 뒤로는 학원에서 받은 행동을 똑같이 내가 하는 거지. 그래서 나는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하는 게 되게 좀 더 효율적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
음, 음. 혼자 공부하다 보면은 좀 지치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기 마련이잖아.
음, 음, 그지, 그지.
그럴 때 그 감정을 어떻게 해소했어?
음, 그지. 그러니까 사실 뭔가 지친다기보다는 뭐 시험을 망쳤을 때 상실감이 너무 컸거든?
어, 인정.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이걸 망쳐?
어, 마음 아파.
와, 이거 하나 때문에 뭔가 내 인생 달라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되게 심했었는데 이제 그럴 때마다 뭔가 시행착오를 겪은 사람들의 노래를 나는 많이 들었어.
응,
뭔가 내가 알고 있는 성공한 래퍼들이나 아니면 가수들도 바로 성공을 한 게 아니라 이런 고민들과 시행착오를 겪어 성공해 왔구나라는 걸 느끼면서 나도 뭔가 지금은 실패처럼 느껴져도 결과적으로 성공이겠지 약간 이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공부했던 것 같아.
음,
또 약간 이런 감정들을 랩으로 그냥 썼어 나는. 그냥 내가 받고 있는 감정이나 그런 거를 랩으로 써가지고 막 페북에 올렸어.
어,
페북에 올렸더니 내 주변 사람들이 너무 좋아해 주는 거야.
음.
한 이 년 동안 그렇게 올렸어.
페북스타네, 진짜. <laughs> 그러면 그때 그 시절에 너가 이제 쓰면서 도움을 많이 받았던 랩 한 소절만.
페북스타. <laughs> 음. 내가 그, 그때 그러니까 엄청 시험 망치고 나서 엄청 우울한 상태였는데 이 사실 그렇게 그게 첫째 날이었단 말이야.
응,
그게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까지 이어, 이어지면 안 되잖아.
응,
근데 너무 우울하니까 일단은 내가 딱 유튜브에 가서 친구들이 맨날 추천해주던 노래를 들었는데 그게 그 재지팩트라고 빈지노가 속해 있는 그 팀인데 거기에 Smoking Dreams라는 노래가 있거든?
응, 응.
꿈에 관한 얘기야.
어, 어,
그래서 그 노래 가사가 막 이쯤에서 질문을 해 내 꿈에 관해 뭐 이런 가사가 나오거든?
어.
그래서 이제 그걸 딱 들으면서 와, 내 꿈은 뭘까? 약간 와, 근데 그도 이렇게 방황을 했었구나. 물론 막 시험 하나 망치는 거 가지고 뭐 꿈이 무너지면 사실 안 되지만 학생에서는 시험이라는 체계가 그냥 세상의 전부잖아.
그치. 그냥. 어, 어, 어.
그래서 나도 이 빈지노처럼 이렇게 해서 이겨내야지 약간 이런 생각했던 것 같아.
그리고 같은 학교에 왔네. 어.
아, 맞네, 맞네.
선배랑. 우리 스튜디오S 오시는 분들마다 다 한 번씩 물어보는 질문이 있는데, 대상이에게 공부란?
음. 아. 그냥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 그때 했던 그 공부 자체가 단순하게 뭔가 지식을 얻는다기보다는 목표를 세우고 성취를 이뤄내는 그 과정 자체에 대해서 어, 알 수 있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
음,
그래서 실제로 뭔가 내가 지금은 랩에 대해서 도전을 하고 있고 아니면 뭔가 다른 거를 시도할 때도 공부해서 했던 뭔가 성공 전략과 약간 다 비슷한 것 같다는 걸 많이 느끼거든.
음, 음, 음,
랩도 그냥 무조건 양치를 많이 하는 게 아니라 랩에서 어- 이런 개념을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를 생각을 해야 되고 뭔가 그 다음에 이제 차근차근씩 발전해 나가는 그런 과정인데 뭔가 그런 과정들을 하면 할수록 어 이거 공부해서 내가 했던 방식과 꽤 유사한데?
음, 음,
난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
음,
그래서 공부라는 게 단순하게 이제 하기 싫은 걸 막 억지로 해내고 도움도 안 되는 지식을 얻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그냥 인생에서 성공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가는 과정의 일종이다? 라고 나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
오, 오,
그리고 이제 나는 공부로 이제 그 방법을 알았으니까 다른 거에 대해서 자신감도 되게 생기는?
음, 어, 어.
근데 대부분 공부를 좀 지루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잖아.
음, 음,
근데 이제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게 있는지.
음. 그러니까 사실 뭐 공부라는 게 처음엔 재밌을 수 있.
응.
그 유튜브 같은 거에서도 정보 알려주는 그런 유튜브 요새 많잖아. 일 분짜리로 딱 일 분만 이러면서 <laughs> 엄청 알려주는데 사실 그런 거 보면 재밌단 말이야.
어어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응,
그래서 사실 공부를 처음 할 때는 새로운 지식을 얻는다는 관점에서 되게 재밌고 그런데 결국에는 이제 뭔가 완벽에 가까워지고 이런 공부를 통해서 좋은 성적을 내려 하는 과정에 있어서는 그게 무조건 괴로움이 수반될 수밖에 없단 말이야.
응, 응,
그래서 괴롭고 약간 지루한 거를 어떻게 보면 내가 지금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
응,
그러니까 괴롭고 지루하니까 난, 나는 이 과정을 견뎌내면서 좀 더 완벽으로 가까워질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고, 또 나는 약간 그게 있었어. 내가 남들보다 괴롭게 공부하지 않았는데 내가 좋은 성적을 받는다? 그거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어.
응,
그래서 남들한테 좋은 성적을 받았다고 말할 때 떳떳하려면 나도 남들의 부끄럽지 않게 괴로움을 느껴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어서 이제 그런 마음가짐으로 공부를 이제 했었지.
응. 대상이가 공부를 하는 거에 부모님은 또 어떤 도움을 주셨어?
부모님의 유형도 되게 다양하잖아.
응.
그러니까 뭔가 간섭을 되게 많이 하는 부모님도 있고.
너 안- 간섭 안 하셨을 것 같아.
어, 맞아. 난 지금 딱 보면 알잖아.
어,
그러니까 간섭이 많았으면 이 정도로 나대진 않았겠지.
어.
<laughs> 이제 부모님도 약간 그 약간 방목형이라고 해야 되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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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솔직히 신경을 안 쓰실 순 없겠지. 근데 간섭을 웬만해서 많이 하지 않으셨고, 내가 학원 다니고 싶다 하면 그 학원 다니게 해주고, 학원 별로 안, 어, 안 다니고 싶으면 그냥 끊게 해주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고, 그냥 성적만 뭔가 확인해 주시는 그런 정도였고, 내가 뭐 공부를 안 하고 있다 그래도 뭐라고 안 했어.
아, 끊고 싶다고. 어. 음, 음,
그냥 내가 알아서 하는 거니까. 그래서 오히려 나는 그게 그리고 도움이 엄청 됐던 것 같아.
음.
뭔가 부담도 안 되고 약간 그냥 내가 갈 길을 쭉 갈 수 있게 해주는 약간 스트레스가 오히려 덜 받았어, 그것 때문에.
근데 그래도 전교 일, 이등을 했네. 어.
아, 그지. <laughs> 근데 뒤에서는 자랑 엄청 하고 다니시긴 하더라고, 약간. 사실 공부뿐만 아니라 어느 분야든 뭔가 처음엔 되게 재밌을 수 있어도 완벽으로 가는 과정에 있어서는 저는 굉장히 괴로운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여러분들도 그거를 괴롭다고 바로 포기하시지 마시고 끝까지 참아서 악착같이 이겨내서 좀 좋은 결과를 만들어 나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좀 공부법이랑 과외 얘기를 하느라 좀 생기부 관련된 얘기를 못했는데, 어, 저는 학종으로 대학을 왔기 때문에 생기부가 당연히 제일 중요했는데, 이제 많은 학생들이 그냥 생기부에다가 그냥 전공 관련된 내용만 엄청 주구장창 넣으려고 노력을 해요. 근데 사실 생기부라는 건 저는 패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패션이라는 건 정답이 없잖아요. 내가 내, 나의 멋을 표현할 수 있는 요소가 굉장히 많은데, 그래서 저는 제가 랩을 좋아하는 것도 숨기지 않았고, 그 노는 걸 좋아하는 것도 생기부에 숨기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꼭 뭔가 모범생의 공부를 엄청 잘하는 그냥 공부에만 미쳐 사는 그런 이미지라고 억지로 거짓말 치지 않으셔도 되니까 여러분들의 개성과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특징들을 잘 보여주실 수 있는 생기부를 만들고 학교 생활을 해나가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생기부도 잘 채워나가시고 학교 생활도 잘 하시고, 혹시 랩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저한테 연락 주시죠. <laughs> 저랑 같이 작업해요. 네, 인스타는 따로 올려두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